신명기 30장 19절 20절 말씀을 여러분이 잘 아셔야 합니다. 신앙생활은요, 나 혼자만 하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저도 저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신앙생활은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성경에는 이런 표현이 써 있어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을 하고 신앙생활을 잘하면 천대까지 이르러 복을 받는답니다. 근데 신앙생활을 부모가 잘못하면요, 3, 4대 저주가 간답니다. 근데 여기에서요, 여러분이 저주를 생각할 게 아니라 천대까지 복을 받는다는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못 줘서 안 달라신 분이에요. 가장 사랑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도요, 우리를 위해서 주셨습니다. 성령도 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많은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 응답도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앞으로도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요, 주시려고 계획하신 분이십니다. 빼앗아 가시는 분이 아니에요. 더 좋은 것을 위해서 잠시 빼앗을 수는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손을 위해서 여러분이 좀 생명을 택하세요. 그럼 생명이 뭐예요? 생명은요, 쉬운 얘기로 살리는 겁니다. 예를 들게요. 내가 지금 직장을 두 군데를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근데 한쪽 직장은 남을 죽이는 곳이에요. 한쪽 직장은 남에게 유익한 것을 계속 주는 직장입니다. 이 두 가지의 직장이 나왔을 때 여러분은 남을 살리는 직장을 선택하라는 뜻입니다. 이게 직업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술 파는 직업을 해야겠습니까? 아니면 도박하는 직업을 해야겠습니까? 아니면 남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직업을 해야겠습니까? 남에게 유익을 주는 직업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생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모르고 성경을 읽지 않고 설교를 듣지 아니하면 무엇이 생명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생명은 예수도 생명이고 예수가 하신 말씀도 생명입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알고 성경을 들어야 내가 무엇이 생명인지를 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대로 선택을 하고 성경대로 가다가 성경으로 마무리 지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우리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후손까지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요, 예전에 저도 회사를 한 30살까지 다녔어요. 근데 그 회사를 다니면서 잊을 수 없는 두 사람을 만난 게 있습니다. 한 사람은요, 이의준 사장이고요. 예수를 믿다가 예수를 버리고 다른 신을 믿었어요. 저는 그 가정이 저주를 받는 거를요, 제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계속 그에게 돌아오라고 하는데 그가 돌아오지 않아요. 사기꾼을 만나고요, 계속 본인의 눈이 가려져서 이 사람이 사기꾼인지를 몰라요. 근데 계속 사기꾼을 만나고 인생이 패가망신을 하는 걸 저는 봤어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름이 권오문이라는 사람이에요. 그의 아버지가 성경책을 6권을 찢어서 불태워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그의 후손이 저주를 받기 시작하는데요. 정말 눈 뜨고 못 보겠어요. 갑자기 말더듬이가 됐어요. 그 아들이. 갑자기 술꾼이 됐습니다. 갑자기 음란한 사람이 됐어요. 한 달 월급이 예를 들어서 200만 원이면 5일 만에 그 200만 원을 여자한테 가서 다 주는 거예요. 너무 불쌍해갖고 제가요, 교회를 계속 인도했어요. 사실은 하나님이 사랑해서 징계하는 거죠. 근데 그 어머니에게요, 자기가 눈만 감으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가 자기를 보고 있대요. 눈만 감으면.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면 자기가 교회에 와 있대요. 자기도 모른대요. 왜 교회를 와 있는지 기억도 안 나고. 근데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는데도 자기가 예수를 버리고 세상과 다른 시내를 가기 때문에요, 그걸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죽을 때까지 예수 버리지 마세요. 예수를 버리면요, 이런 저주가 옵니다. 그 저주가 오는 게 여러분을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시 돌아와라, 다시 돌아와라. 하나님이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아무리 아무리 힘들어도요, 예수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꽉 붙들어요. 그분을 의지합니다. 중국 선교하면서 힘든 일이 많았어요. 오히려 하나님께 매일 감사했어요. 매일매일 어려워도. 모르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다시 한번 간증합니다. 중국 선교를 하면서 얼굴이 마비도 됐었어요. 반신이 마비가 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쓰러진 적도 있어요. 기절한 적도 있어요. 교회에서 내쫓긴 적도 있습니다. 몸이 수없이 아픈 적도 있어요. 이유 없이 목이 졸린 적도 있어요. 요 목이 숨을 못 쉰 적도 있어요. 근데요, 단 한 번도 하나님께 불평불만 한 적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요. 그때 어떤 말을 하십니까? 막 불평하십니까? 나 좀 도와주세요. 안 도와주면 막 불평불만하십니까? 옳은 게 아니에요. 무조건 감사해야 돼요. 무조건. 하나님이 살아 계신데요. 어린이 알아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손을 좋은 길로 인도하실까봐 여러분 걱정하십니까? 여러분이 생명만 택하세요. 하나님의 말씀만 택하세요. 하나님의 말씀만. 힘들 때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세요. 세상 사람들은요, 힘들고 어려우면요, 술 먹고 놀고 음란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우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찾아가서 서로 대화하면서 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랬을 때 여러분은 물론이고 여러분의 후손까지 하나님이 살린다는 겁니다. 신앙생활 절대로 여러분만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구원받는 거는 개체예요. 여러분 개인 개인 개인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축복을 받는 것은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후손이 달라져요. 우리 한국에요, 어떤 권사님인지 전도사님인지 모르겠어요. 세계에서 제일 큰 감리교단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근데 그 감리교단 안에서 1, 2, 3가 우리 한국에 있어요. 근데 그 아들 세 분이 다 목사가 됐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냐? 지금으로부터 60년, 70년대 한국에 얼마나 못 살았어요. 오늘 전사님이 생선 반찬을 해줬거든요. 근데 그 생선 반찬 하나가 나오면 애들이 다 먹고 싶어서 입맛을 다신대요. 근데도 안 줬답니다. 목사님을 먼저 대접했대요. 하나님의 종이라 그랬어요. 그런 세월이 수도 없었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자기 새끼를 못 주니. 근데요, 그 주의 종을 하나님처럼 대접했더니 세계에서 제일 큰 교단의 목사를 만들어 주시고요. 한국에서 1, 2, 3의 그 축복을 그 자식들에게 준 거예요. 그 자식들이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 어머니의 신앙이 자식에게 그대로 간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입술을 보세요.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남이 조금 안 도와주면 그냥 말로 막 이거 합니다. 조금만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요, 하나님을 그냥 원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복 주세요 이럽니다. 그리고 복 안 주면 하나님 안 살아계시네? 입술로 다 정죄하고 판단해요. 여러분 입을 좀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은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잘 좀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분의 이름을 제가 거론하는 것은 실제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김남수 씨라고 있어요. 그분의 어머니가요, 이 김남수 이분이 예수를 믿었는데 교통사고가 났어요. 근데 처음에 이 문제가 잘 해결할 것 같으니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를 나가니까 그래도 해결이 잘 되네요. 이래요. 근데 5분 있다가 이 교통사고 난 게 처리가 제대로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보상을 제대로 못 받은 겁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을 저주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후손이 지금까지 고통을 받고 있어요. 저는 이런 사람들을 제가 한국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봤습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의 복으로 살지 못할까? 생명을 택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의 말씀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107편 펴보세요. 시편 107편 제가 10절부터 20절까지 읽을 건데 오늘 제가 찾은 두 성경 구절은 꼭 여러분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제가 물어볼게요. 신앙생활 누구와 누구를 위해서 한다고요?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후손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 잘하면 누구에게 복이 간다고요? 그렇죠. 자식 잘 안 되길 바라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한 분도 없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오늘 시계를 차고 왔죠? 이거 제가 왜 차고 왔는지 아십니까? 우리 아들이 아빠 중국 가면서 내가 산 건데 이거 차고 가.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나님께 지금 보고하려고 차고 온 거예요. 왜냐면 목사에게 심어준 건요, 반드시 예배 때 하나님께 보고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이 큰 축복을 받는 겁니다. 이 옷 누가 사줬어요? 그래서 입고 나오는 거예요. 예배 때. 저는 성도들이 사주는 건요, 반드시 제가 예배 때 입고 나옵니다. 왜? 더 큰 복을 받기 위해서. 이게 제 믿음이에요. 시편 107편 10절부터 20절까지 읽을 건데 잘 들으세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의 매임은, 이 말은 인생이 힘들다는 거예요. 내 인생에 힘든 일이 올 때 이런 뜻이에요. 왜 그런 힘든 일이 왔냐? 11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 힘든 일이 온 거예요. 지존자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고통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12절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며, 고통이 찾아오면요 마음이 겸손해집니다. 그리고요 마음이 열려요. 그때 하나님이 쏙 들어가는 거예요, 말씀이. 그 다음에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하나님이 만약에 여러분을 고통을 주고 징계를 하잖아요. 아무도 돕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 혼자 눈물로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러 하나님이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마귀는 여러분을 죽이려고 고통을 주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고통을 주는 겁니다. 그게 달라요. 13절 이에 그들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힘드니까 하나님께 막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14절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15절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라는 소리죠. 16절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고, 여러분의 힘든 문제를 깨뜨리신다는 거예요. 쇠빗장을 꺾으셨도다. 17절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미련한 사람은 계속 지존자의 뜻을 멸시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멸시한다는 거예요. 그거 얻어 터져도 하나님께. 근데 17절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병 걸린다 이 소리예요. 이게 노인분들이 병 걸리고 이런 거 말고요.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19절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그가 그들의 고통을 그들을 구원하시되. 20절 중요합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위경에서 사망에서 건지시는 도다. 하나님이 뭘 보낸다고요? 말씀을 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는 말씀이 예수를 택하라는 말씀이고 예수의 말씀을 택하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이 위급할 때 말씀을 보내는 거예요. 말씀을. 꿈속에서 말씀을 보내고 또 설교 시간에 말씀을 보내고 사람과 대화할 때 말씀으로 말씀을 보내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을 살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이 거기에 순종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이 사는 겁니다. 신앙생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을 위해서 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아까 제가 어느 권사님의 희생과 그 헌신 때문에 아들 3명이 전 세계적인 목사님 됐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에요. 근데 나는 마음대로 살아. 입이 있다고 내 마음대로 말을 다 해. 여러분 절대로 복받을 수 없어요. 앞으로 천국은 가겠죠. 간신히. 그러나 이 땅에서도 우리는요, 축복받고 살아야 합니다. 100년 동안. 또 여러분이 먼저 천국 가고 여러분의 후손이 이 땅에 남아있어요. 그 후손이 궁상 떨면서 살기를 바랍니까? 친구도 없이 살기 바랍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행복하게 살기 원하잖아요. 여러분 행복하셔야 돼요. 행복한 방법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했어요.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가 여러분 앞에 놓였대요. 오늘 제 앞에 밥상 앞에요, 여러 가지 반찬이 놓였더라고요. 내가 먹고 싶은 걸 먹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는 거예요. 그 생명은 말씀입니다. 말씀. 그래서 성경을 보시라는 거예요. 기도만 하면 안 돼요. 성경을 같이 봐야지. 그래서 예배 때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야 합니다. 그 성경을 찾아가서 보고요.